안녕하십니까. 서울게임 아카데미 게임 프로그래밍 강사 이상묵입니다. 자, 저희가 지금부터 언리얼 엔진을 활용해서 간단한 이제 투디 게임을 한번 제작을 해볼 건데요. 어, 일단 코딩을 사용하지 않고 언리얼 내부에 있는 Blueprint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게임을 한번 제작해 볼 거예요. 자, 그래서 게임을 한번 만들어 가면서 그 안에 있는 간단한 로직이라든가 어, 언리얼의 사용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겁니다. 자, 그 첫 번째 이제 시간으로 우리가 뭘 할 거냐면 도대체 언리얼 엔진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기본적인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해볼 건데요. 어, 코딩을 모르셔도 기본적으로 다루는 데 있어서는 어려움이 없기 때문에 어, 겁먹지 마시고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 재밌는 수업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 수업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에픽게임즈 창이 일단 떠 있는데, 자, 혹시라도 요거를 모르신 분이 있기 때문에 요걸 어떻게 실행시키는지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자, 먼저 구글 창에다가 이제 언리얼 엔진이라고 검색하시면, 자, 그리고 첫 번째 나오는 여기 링크를 눌러 보시면, 자, 이제 이 언리얼 엔진이라는 이렇게 사이트 나와요. 자, 여기서 이제 받으시면 되는데, 자, 먼저 어, 로그인을 먼저 해주세요. 요 회원 가입이 안 돼 있으신 분들 회원 가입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런처 다운로드 요거를 눌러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됩니다. 자, 런처를 다운로드를 받으셨으면 이제 요렇게 요게 이제 런처거든요. 요게 이제 실행이 될 텐데, 자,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이제 저는 실행이라고 돼 있어요. 왜냐면 지금 설치를 미리 해놨기 때문에. 근데 혹시라도 여기 안 돼 있으면, 자, 여기 설치라고 아마 돼 있을 거예요. 자, 그걸 눌러주시고 어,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라이브러리 여기 위쪽에 있는 요 라이브러리를 눌러보시면 현재 깔려있는 엔진 요게 나올 텐데, 어, 사 점 이삼 점 일 요 최신 버전을 그냥 설치해 주시면 돼요. 뭐 그 전 버전을 사용하셔도 어, 크게 뭐 무리는 없는데 일단은 어, 처음 하는 거니까 어, 신버전을 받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 어, 영상을 멈추시고 이제 다운로드를 하신 후에 다시 이제 영상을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운로드가 끝났으면 이제 이게 실행이라고 써 있을 건데, 자, 요걸 누르셔도 되고요. 여기는 실행을 누르셔도 돼요. 그래서 여기가 마음에 드시는 거 딱 클릭하시면, 자, 요렇게 창이 뜨면서 이제 어, 초기가 들어갈 겁니다. 혹시라도 좀 느리다 싶으신 분들은 좀 멈춰놓고 천천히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창에 떴으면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뭐 프로젝트와 이제 새 프로젝트가 있는데, 아마 기존에 쓰던 프로젝트가 없으신 분들은 아마 이제 이렇게 새 프로젝트 여기가 떠 있을 거고, 기존에 조금 만져보신 분들은 여기 기존 쓰던 프로젝트가 나와 있을 거예요. 근데 요거는 쓰지 마시고 저희는 처음 하는 거니까 새 프로젝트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Blueprint 요거랑 C plus plus 보이시죠?
자, 우리는 코딩을 쓰지 않고 이제 blueprint 이제 간단하게 우리가 해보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blueprint 사용할 거예요. 요게 뭔지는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선택해 주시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 이제 템플릿들이 이제 준비되어 있는데, 자, 이 중에 원하시는 거 아무거나 클릭해 보셔도 돼요. 혹시 이제 요거 끝나시고 나셔도 이제 복습하실 때 어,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 클릭하셔서 요거를 한번 살펴보는 것도 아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저희는 간단하게 그냥 어, 일 인칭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일 인칭을 눌러주시고, 자, 여기 보시면 밑에 데스크톱이냐 콘솔 요거 써 있는데, 자, 한번 눌러보시면, 자, 모바일로 할 거냐 아니면 이제 데스크톱으로 할 거냐 요게 이제 선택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제 저 피씨 버전 데스크톱으로 간단하게 해볼 거기 때문에 요걸 선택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퀄리티는 일단 최대 퀄리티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시작용 콘텐츠 포함 보이시죠? 자, 요거는 선택을 해주세요. 포함으로. 자, 여기 눌러주시면 이제 시작용 콘텐츠를 없이 할 수도 있고 포함할 수도 있는데, 자, 요게 용량이 상당합니다. 기본적인 우리가 쓸 수 있는 그런 데이터들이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용량이 좀 커요. 그래서 나중에 저희가 그죠 투디 게임을 직접적으로 만들기 시작할 때는 이걸 없이 할 건데, 저희는 간단한 테스트 그리고 어떻게 사용할 될 건지 어떤 기능이 있는지 살펴볼 거기 때문에 일단은 시작 콘텐츠를 포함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퀄리티 같은 경우는 어, 일단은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 우리는 그냥 최대 퀄리티로 제일 좋은 기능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시고, 자, 어디다 저장할 건지 위치, 어디에 저장할 건지 위치 저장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름까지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저는 어, 간단한 언리얼 첫 번째 시간이기 때문에 유 공일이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숫자를 계속 늘려가면서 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프로젝트 생성을 눌러주시면 돼요. 프로젝트 생성. 자, 저는 로딩 부분을 약간 편집을 했는데 어, 이것도 아마 조금 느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어, 저 영상을 중지시켜 놓으시고 그 다음에 천천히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어, 이렇게 저희가 만들지도 않았지만 기본으로 뭔가 만들어져 있죠. 요게 그래서 템플릿이라 불러요. 간단하게 미리 만들어 작업을 해놓은 어, 그런 거라 보시면 되고요. 자, 일단은 가운데 마우스 포인터 십자가 보이시죠? 자, 요거를 오른쪽 클릭, 우측 클릭하시고 돌리시면 그쵸, 시점이 변환합니다. 그 다음에 자, 키보드에 있는 더블유에이에스디, 자, 요 키를 이용하면 대신에 요거를 그냥 누르시면 안 되고요. 오른쪽을 누른 상태로 가셔야 돼요. 자, 마우스 우측 클릭하신 상태로 더블유에이에스디 중에 누르시면 자, 그 방향으로 카메라가 이동을 합니다. 자, 그래서 자, W랑 S는 앞으로 가나 뒤로 가나 요거고, A랑 D는 왼쪽 오른쪽 보시면 되시고요. 자, E랑 Q가 있어요. 자, E 키는 위로 올라가는 거, Q 키는 아래로 내려가는 거, 이렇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요거를 하기 전에 일단은 이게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기본적으로 간단한 미니게임들이 미리 만들어져 있는 건데, 자, 위쪽에 보시면 여기, 어, 이렇게 아이콘들이 표시되어 있는 거 보이시나요? 자, 요거를 보통 툴바라고 부르는데, 자, 여기 보시면 플레이 버튼 보이시죠? 자, 요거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은 자, 마우스를 한 번 더 클릭하시면 이제 마우스가 사라지면서 이제 게임에 있는 어떤 조종, 총을 조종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오른쪽 누르시면 앞뒤로 이동하고요. 자, 클릭하면 총을 빵빵빵빵 빵빵빵빵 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미 어, 얘네들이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는 직접 살펴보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끄고 싶은데 지금 마우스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끌 수가 없죠. 자, 이럴 때는 이에스씨 키를 누르시면 촉 하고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빠져나올 수가 있고, 자, 다른 방법이 뭐가 있냐면 다시 한번 플레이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누르시고 한번 들어갔을 때, 자, 마우스가 고정되어 있는 상태인데 어 나는 플레이를 유지시킨 상태로 마우스를 빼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Shift 에프 원 키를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은 플레이가 된 상태에서 마우스가 빠져나와요. 뭐 이 상태로 이제 중지를 누르거나 해가지고 게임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만들어 놓은 간단한 저희가 생성한 프로젝트는 어, first person 기본적으로, 그쵸, 일 인칭 시점의 템플릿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캐릭터가 없죠. 총, 총이랑 손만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일 인칭이기 때문에, 그쵸, 주위를 볼 수가 없죠. 자기 손이랑 어, 자기 무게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 용량을 아끼기 위해서 이렇게 썼다 정도로만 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어, 언리얼 엔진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 뭐 어떤 게 있는지 그런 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어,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모드라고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나올 텐데, 자, 여기 있는 거는 쉽게 생각하시면 이거예요. 우리가 쓰고 있는 이 화면에 올라올 수 있는 친구들이 다 여기 있다 정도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큐브 하나 보이시죠? 요거 이렇게 하나 끌어볼게요. 자, 끌어서 딱 놓으시면, 그쵸, 여기는 큐브가 하나 슝 나와서 여기 설치되는 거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 뭐 구체 이런 거 딱 끌어보시면은 구도 나오고요. 원기둥 이렇게 다시 보시면 원기둥도 나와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왼쪽에 있는 어떤 특정 물체들을 선택하시면 요것들은 전부 다, 그쵸, 이 씬, 이 화면에 올라갈 수 있는, 그려질 수 있는 것들이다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거 말고도 이제 조명이라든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이펙트라든가 사운드라든가 이런 것도 쓸 수가 있는데, 자, 이런 것들은 저희가 아직 배우지 않았고 좀 고급 내용이기 때문에 나중에 한번 어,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저희는 간단하게만 하고 갈게요. 그래서 일단 기본에 있는 이런 것만 먼저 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나서 오른쪽으로 와보시면 이제 World Outliner라는 친구가 있어요. 자, 요게 뭐냐면, 자, 지금 우리 화면을 구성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우리는 actor라고 부릅니다. 즉, 뭐 얘네가 이제, 그죠, 배우처럼 화면에 나와서 어떤 연기를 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화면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 하나하나를 우리는 actor라고 불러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뭐뭐가 있는지를 나열해주는, 현재 어떤 것들이 있는지 나열해주는 그런 친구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 간단하게 우리가 지금 어, 만든 여기 원통 볼까요?
자, 원통을 요걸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큐브를 클릭하시거나 이렇게 클릭하시면 어, 여기 지금 색깔 변한 거 보이시죠? 그래서 누르는 거, 현재 어떤 게 눌렀는지가 바로 나와요. 자, 그래서 요게 바로 저 현재 선택된, 현재 우리 화면에 그려지고 있는 하나의 actor다 정도로만 이해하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목록들을 표현하는 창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내가 만약 실린더를 보고 싶다 그러면은 더블 클릭하시면 거기로 위치로 이동하고요. 뭐 큐브를 보고 싶다 그러면 다시 더블 클릭하면 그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자, 그리고 재밌는 게, 자, 여기서 모든 actor들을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 현재 화면에 있는 모든 것들이 여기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일일이 뭐 추가를 한다거나 위치를 바꾸거나 할 수가 있는데, 자, 간단하게, 자, 왼쪽에 보면은 여기 모양 하나 보시나요? 눈 모양. 요게 이제 자세히 보시면, 어, 사람 눈 모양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클릭. 자, 그러면 여기 있던 큐브가 어떻게 됐죠? 없어졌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게 보여질 건지 말 건지도 우리는 여기는 World Outliner 요거를 활용해서 선택할 수가 있다, 조정을 할 수가 있다 정도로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한번 이것저것 클릭해 보시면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얘가 어느 위치에 있는 건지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한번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거기 밑에 다른, 다른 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밑에 디테일이라고 보이시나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만들기 추가도 있고, 그다음 뭐 instance도 있고 쭉 있는데, 자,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저 밑에 있는 뭐 transform, 그 다음에 뭐 static mesh, material, 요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자, 요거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먼저 자, 이 transform이라는 거는 이제 변형, 뭐 변형하다, 뭐 이런 건데, 자, 위치, 요 큐브의 위치를 조정하는 transform이 있고요. 그 다음에 회전, 이 큐브를 어떻게 돌릴 건지 이런 걸 담당하는 회전도 있고, 스케일, 스케일은 말 그대로 크기를 키우는 거예요. 크기를 줄일 수도 있고 크기를 키울 수도 있는 뭐 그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자, 여기서 이제 위치 요걸 한번 늘려볼게요. 여기를 클릭하시고 오른쪽 쭉 당겨 보시면, 자, X 방향으로 왔다 갔다 하죠. 제가 오른쪽으로 당기면 앞으로 나가고 뒤로 당기면 줄어들죠. 자, 요게 이제 중요한데, 자, 지금 빨간색을 표시하고 있는, 여기도 지금 빨간색이죠, X가. 자, 요게 이제 X 방향이에요. X 방향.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초록색 Y가 이제 Y 방향입니다. 그래서 Y 방향. X 방향과 Y 방향은 바닥 평면을 의미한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Z는 이제 높이, 요 큐브의 높이를 의미하는데, 자, 요게 이제 수학적으로는 이제 축이라고 해가지고 각각의 축을 표현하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요런 부분은 나중에 어, 좀 다루기로 하고, 요 주변에는 간단하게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에 요거 하나만 기억하셔야 되는데, 자, 왼쪽의 하단을 보면 우리 씬의 왼쪽 하단을 보시면 여기 줄로 X, Z, Y 이렇게 색깔로 표시가 되는 게 있어요. 이게 현재 축의 모양이에요. 그래서 카메라를 돌리면 밑에 있는 축도 그쵸, 회전하죠. 그래서 여기서 요걸 보고도 현재 어떤 축이 있는가, 요거를 내 축이 어떤 위치에 있는가 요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시 요걸 늘리면, 그쵸, 여기 있는 X 방향을 향해서 이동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밑에 있는 회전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X를 누르면, 이렇게 누르면, 자, X 방향으로 돌아가죠. 그래서 이렇게 내가 X 방향으로 회전시킬 수 있다. 그 다음에 Y 누르면 Y 방향으로 회전, Z는 Z 방향으로 회전인데, 여기서 재밌는 게, 자, 제가 여기 X 방향 회전이라고 눌러서 돌렸잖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 빨간색 이 X축은 변하지 않습니다. 요거를 제외한 나머지 축이 돌아간다 보시면 돼요. 요것도 이제, 어, 조금, 어, 처음에 들어보시면 조금 난해할 수 있는데, 요것도 나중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스케일. 자, 스케일은 자, X 눌러볼게요. 이렇게. 그럼 X축 쭉 늘어나죠. 그 다음에 Y를 눌러보시면 Y로 쭉 늘어나고 Z도 쭉 늘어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는, 어, 이 우리가 만든 큐브의 어떤, 어떤 모양을, 어, 늘리거나 줄이는 그런 작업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스케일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근데 어, 제가 뭐 처음 값으로 어, 여기 있는 요거는 내가 잘못한 것 같아. 어, 처음 값으로 하고 싶어. 자, 그럴 경우가 있겠죠. 자, 그럴 경우에는 어, 뭐 일단은 여기를 직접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직접 뭐 영, 영 위치를 치셔도 돼요. 이렇게. 근데 어, 요게 좀 그렇다 하면은, 자, 오른쪽에 보면은 노란색으로 자, 디폴트로 리셋이라고 보이시나요? 자, 이 디폴트는 말 그대로 기본값이란 뜻인데, 자, 기본은 돌리겠다 이런 뜻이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유용한 기능입니다. 요거를 탁 눌러주시면 어, 사라졌죠. 근데 여기 모양은 남아있어요. 자, 현재 있는 위치가 영영영 제일 기본 위치로 돌아갔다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돼요. 회전도 그대로 돌리시고 그 다음에 스케일도 돌려주자 탁 눌러주시면 이렇게 기본 위치로 올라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내려가시면 바닥에 이렇게 하나 만들어진 게 보이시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끌어올려 볼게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는, 어, 요 actor를 요 transform 활용해서 변형시킬 수가 있어요. 이동도 시킬 수가 있고 회전도 시킬 수가 있고 크기도 늘렸다 줄였다 할 수가 있다 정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하다 보시니까 요게 조금 그럴 거예요. 어, 이거 일일이 이거 왔다 갔다 하기 너무 불편한데요? 하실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뭐가 있냐면, 자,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화살표 방향 세 개가 보이시죠? 자, 여기를 움직여도 여기가 바뀌긴 하지만, 그쵸, 요 축을 움직여도 우리는 이렇게 왔다 갔다 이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미세한 조정을 원하시면은 여기 직접 값을 입력하거나 여기 조정을 하시면 되는데, 어, 화면에 보이는 대로 바로바로 이동하고 싶으시면 굳이 여기를 쓰지 않고 그냥, 어, 이렇게 화살표를 움직여서 직접 움직일 수가 있다 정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걸 우리는 이제 gizmo라 불러요. 그래서 보통 이런 거를 이제 변환되는, 변환할 수 있는 gizmo다 해가지고 transform gizmo라 부르는데, 어, 그것도 천천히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먼저 이동은 그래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어, 회전은 어떻게 하죠? 그쵸? 아까는 요걸 왔다 갔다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 회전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여기 씬창 보면은 위쪽에 뭐 여러 가지 아이콘들이 떠 있는데, 자, 이 중에 가운데 거, 어, 여기 화살표 왔다 갔다 하는 거 내가 방향 말고 여기 동그라미 들어가는 요거를 눌러보시면, 그쵸? 회전으로 바뀝니다. 요걸 누르시면 이렇게 회전시킬 수가 있어요. 각각 축별로.
내가 원하는 회전을 줄 수가 있다 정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오른쪽에 있는 여기 이제 대각선으로 늘어나는 요걸 누르시면, 그쵸, 스케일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스케일을 조정할 수가 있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것도 다시 기본값으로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이렇게 내가 원하는 위치로, 내가 원하는 크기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각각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는데, 어, 요거를 일일이 눌렀다 이거 눌렀다 하면은 좀 시간이 가잖아요. 그래서 단축키가 있어요. 그래서 자, 마우스 올리면 단축키가 다 표현이 되는데, 자, 요렇게 이동할 때는 어떤 걸 쓰냐면, 자, 마우스 올려보시면 W키 보이시죠? 자, W를 누르면 그쵸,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 다음이 이제 E키예요. E키를 누르면 회전으로 바뀌고요. 그 다음에 R키를 누르면 그쵸, 스케일을 변환시킬 수 있는 gizmo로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이 단축키를 활용해서 빠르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중요한 기능이 있는데, 자, W키를 눌러서 다시 이동으로 바꿔볼게요. 자, 요거 세 개 옆에 보면 지구본 모양이 있고요. 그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어, 바둑판 모양 하나 보이실 거예요. 자, 요게 이제 스냅을 켜거나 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기를, 어, 어떤 기능인지 볼 수 있도록 한번 바꿔볼게요. 한 백 정도로 올려주세요. 여기 오른쪽에 십으로 되어 있는 거 누르시고 백으로 딱 바꾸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동시켜보면 어떻나요? 뭔가 딱딱 끊어지는 느낌이 나죠. 자, 요게 이제 뭐냐면, 자, 기본으로 그냥, 어, 위치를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라 딱 고정되어 있는, 내가 선택되어 있는 그 위치로 바로바로 이동시켜 주는 걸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어, 요거를 기능을 끄고 싶다면 요거를 딱 해제하면 되는데, 자, 이렇게 해제하고 움직이면 되게 부드럽게 움직이죠. 자, 근데 이렇게 하면은 내가 미세하게 뭔가를 맞추기엔 편하긴 하지만, 어, 일정 간격으로 돼 있는 뭔가를 할 때는 일일이 그것도 미세하게 맞춰야 되기 때문에 되게, 어, 손이 많이 가요. 그럴 때 이 스냅 기능을 활용하면 딱 움직일 때마다 바로, 그쵸, 백이 이동한 거예요. 한 번 더 움직이면 이백 이동한 거겠죠. 굉장히 우리가 직관적으로 요걸 이동시킬 수가 있고 좀 빠른 작업을 할 수가 있다 정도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물론 이거 말고도, 자, 회전, 회전 같은 경우도 몇 도로 움직일 건가. 자, 지금 이 친구도 딱딱 끊어지는 느낌이 나는데, 자, 여기 있는 요걸 끌고 돌리시면 굉장히 부드럽게 돌아가요. 근데 여기서 다시 스냅 기능을 켜주시면, 자, 내가 해동한 그 각만, 각만큼 이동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걸 한번 바꿔볼까요? 한 사십오 도로 바꾸면, 자, 사십오 도만큼씩 움직입니다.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오시나요? 자, 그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케일이죠. 자, 스케일 같은 경우도, 자, R키죠. R키 누르면, 자, 스냅 기능이 없으면 요것도 이렇게 부드럽게 늘어나지만, 만약에 내가 여기 있는 스냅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내가 특정 크기만큼 늘리겠다 하면은 한번 늘릴 때마다 딱 고정된 크기만큼씩 늘어난다 정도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너무 크니까 요거는 다시 부드럽게 맞춰 놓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우리가 이렇게 크기를, 어, 줄이거나 아니면 회전을 시키거나 이동을 시킬 때 요런 스냅 기능도 활용할 수가 있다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몇 가지만 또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여기 transform 밑에 보면은 이제 static mesh라고 해가지고 요게 이제 하나 있어요. 근데 요거 메쉬가 뭐냐면 어, 쉽게 생각하시면 이제 그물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하나의, 하나의 이런 도형을 이루는 하나의 정점, 하나의 점들, 이런 것들을 보통 메쉬라고 표현을 해서 어, 여기서 말하는 이 static mesh는 자, 큐브 모양, 자, 이 친구는 자, 실린더, 이 친구는 스피어, 구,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메쉬들이 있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물론 게임 화면에 그려지는 모든 이런 도형들이 이렇게 구와 이제 이렇게 원통과 큐브 요걸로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 물론 이제 게임 캐릭터 보시면 굉장히 어, 화려하잖아요. 그런 것들은 어, 디자이너들이 만든 거기 때문에 어, 그런 친구들은 static mesh라고 부르지 않아요. 여기는 이제 고정되는 메쉬들 그런 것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material이라고 부르시죠. 자, 이 material은 어, 쉽게 생각하시면 재질이라고, 재질. 즉 우리도 어, 사포나 이런 거 보시면 어때, 표면이 거칠거칠하죠. 근데 이제 뭐 유리라든가 아니면 구슬 같은 거 보면 되게 표면이 반질반질하죠. 그래서 표면의 어, 그런 질감에 따라서 그죠, 뭐 화면에 반사가 되기도 하고 아니면은 우리가 뭐 얼굴에 비칠 수도 있고 이런 게 가능한데, 자, 그런 재질들의 정보를 저장하는 게 바로 이 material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한번 바꿔볼까요? 자, 요 큐브를 한번 눌러주시고, 자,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Basic Shape Material 돼 있어요. 기본 모양의 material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어, 한번 여러 가지 바꿔보세요. 이것저것 바꿔보시면 되는데, 그나마 가장 좀 괜찮은 걸로, 자, 여기 보면은 어, 워터 레이크라고 있어요. 여기다가 뭐 그냥 레이크라고 검색하셔도 되는데, 자, 요거를 이렇게 바꿔볼게요. 자, 그래서 가까이 한번 들어가 보면, 자, 화면에 이제 물 흐르듯이 뭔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보이시나요? 자, 이게 간단하게 이제 어, 표면에 있는 물 정보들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건데, 요런 재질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큐브에 감싸지면 하나의 물 블럭처럼 됐죠. 요런 것도 우리는 할 수가 있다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런 재질들 정보를 저장하는 게 바로 이 material 정보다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뭐 한번 이것저것 눌러 보시면서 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떤 재질들이 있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벌집 모양처럼 이렇게 한번 바꿔보기도 하고 한번 이것저것 체크를 해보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뭐 physics랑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이 부분은 나중에 다룰게요. 지금 다루기에는 조금 고급 부분이라. 자, 이거는 이제 물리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충돌, 충돌체 관련된 거, 조명 관련된 거, 렌더링 관련된 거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근데 어, 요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기억하셔야 되는데, 요런 걸 우리가 component라고 부릅니다. 어, 쉽게 생각하시면 어, 레고 만드실 때 레고 부품 하나씩 있죠. 그래가지고 우리는 그 부품을 이용하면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런 부품 하나하나를 보통 우리는 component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의 actor라는 공간 안에 내가 어떤 블럭을 껴 맞추냐에 따라서 그 actor는 그렇죠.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어요. 사람도 될 수가 있고, 이제 이런 블럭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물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카메라가 될 수도 있고, 그런 기능들을 가진 게 어, 이런 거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크게 간단하기만 어, 어떤 actor가 있고 그 actor 안에는 여러 가지 레고 블럭들, 즉 component에 들어있다 정도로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마- 바닥에 보시면 이제 컨텐츠 브라우저라고 하나 보이실 거예요. 자, 이 친구는 이제 어, 우리 에셋들, 그러니까 뭐 이미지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뭐 어, 캐릭터를 구성하는 어떤 정점들, 어떤 모양들 그런 것들라든가 아니면 소리, 사운드라든가 이런 파일들을 관리하는 어떤 어, 그런 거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윈도우에서는 이제 파일 탐색기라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서 직접 파일을 관리하거나 꺼내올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뭐 어, 여기 보시면 왼쪽에 어, 소, 어, 소스 패널 표시 또는 숨깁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딱 눌러 보시면, 자, 여기서 이제 검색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폴더별로 바로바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 first person 들어가 보시면 또 여러 가지 폴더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textures 들어가 보시면 여러 가지 텍스처들 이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애니메이션 들어가 보시면 여러 가지 또 애니메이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활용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간단한 어떤 게임을 만드는 자료들, 그것들을 이렇게 관리를 편하게 하는 그런 거라 보시면 돼요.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꺼내 가지고 쓰기도 하고 아니면 내가 직접 만들어서 저장을 하기도 하고 하는 건데, 이게 자료가 게임을 만들다 보면은 엄청나게 많겠죠. 당연히 이미지도 많을 거고 이제 모형들도 많을 거고, 자, 그런 거를 관리하기 편하게 하는 그런 어, 시스템이다 정도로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어, 간단한 사용법을 익혀봤는데요. 자, 이거 말고도 이제 아까 하지 않았던 지구본 모양, 그리고 뭐 이렇게 어, 큐브 모양, 이렇게 이게 뭐 어떤 걸 의미하는지, 자, 이런 것도 한번 다뤄드려야 되는데, 자, 이 부분은 제가 좀 나중에 한번 하도록 할게요. 요거까지 좀 이해하시기에는 처음에 더 이렇게 얘기하면 복잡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후반기에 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어, 간단한 지금까지 음, 간단한 사용법, 뭐 이렇게 올리거나 아니면 뭔가 바꿔보거나 이런 걸 알려드렸어요. 자, 이거는 전체적인 모든 사용법은 아니라 그냥 간단한 몇 가지만 이제 알려드린 건데, 자, 지금 알려드린 이런 것도 간단하게 집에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이것저것 만져보기도 하시고 이렇게 끌어올려 보기도 하시고, 자, 그렇게 하면서 조금 이제 이 언리얼 엔진과 좀 친해지는 어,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다음 강의 때는 이제 어, 네모 하나 만들고 그 네모를 움직이는 걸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blueprint라는 걸 활용해서 이걸 어떻게 쓸 수가 있는지 그런 부분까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언리얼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삼 차원 기반 엔진이에요. 즉, 그렇죠. 투디가 아니라 쓰리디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자, 투디를 만들려면 그렇죠. 삼 차원에서 투디로 바꾸는 그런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알려드릴 때 투디용으로 아니라 삼 차원용으로 알려드렸는데 그 부분도 조금 어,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기본 기능들을 한번 다 훑어본 후에 그 다음에 투디는 어떻게 만드는지 그런 것도 한번 어, 강의를 할 거니까 어, 그 부분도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언리얼 엔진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간단한 거 몇 가지의 사용 방법을 한번 써봤어요. 그래서 어, 이것저것 한번 만져보기도 했고, 그 다음에 어, 도형을 그리는 거나 아니면 이제 그 도형을 변형시키는 거, transform 변형시켜 가지고 이동도 시키고 회전도 시키고, 그 다음에 크기도 변하고, 그 다음에 재질도 변해보고 뭐 이런 걸 한번 다뤄봤는데, 자, 요거는 아주 기본적인 거고요. 이거 말고도 더 많은 기능들이 있거든요. 자, 그런 거는 우리가 천천히 이제 어, 게임을 만들어 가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저희가 다음 강의 때는 어떤 걸 할 거냐면 이제 blueprint라는 걸 해볼 거예요. 이제 요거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어떤 우리 화면에 있는 actor들한테 어떤 명령을 내릴 수가 있는데, 어, 요거를 다음 강의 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 지금까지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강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